케이티엠과는 달리 제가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어떤 부분도 싫어하지 않는 가장 완벽한 그 모터사이클로 아트를 하는 우리 MV 아구스타의 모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드렉스타 알알인데요. 그 italia 사람들은 에레 에레라고 발음하는데 뭐 사실 특별하게 달라진 부분이라고 생각할 거는 별로 없습니다. 이게 지금 오탄시미 오, 오탄 아이씨 오탄 오탄테시모 오탄테시모 드렉스터 알알알 오탄테시모라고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게 좀 달라진 점이 요런 과거의 MV 아구스타 로고를 적용을 해놓은 부분들 이 눈에 띕니다. 이게 아마 올해가 MV 아구스타가 팔십 주년인가? 뭐 그래가지고선 쓰는 그런 명칭 같거든요. 자, 요것은 러쉬 맘바입니다. 러쉬 맘만지 맘반지. 네, 아무튼 요거 <laughs> 우와. 아, MV 아구스타는 진짜 말 그대로 예술 그 자체. 사실 저는 이 바이크가 뭐 기계적으로 어떤 결함이 있거나 뭐 하는 부분들이 아무 상관이 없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멋이라는 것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아, 우와, 그러니까 이런 거를 MV 아구스타가 물론 그 굉장히 다, 다량의 대량의 그 모터사이클을 생산하는 브랜드는 아닙니다만 어쨌거나 이것을 양산화했다라는 거, 양산해서 팔고 있고 시리즈화가 되고 있고 계속해서 특별한 그 버전들을 내놓고 있는데 사실 그 나물의 그 밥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도 항상 볼 때마다 감탄을 안 할 수가 없게 만드는 게 MV 아구스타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멋지네요. MV 아구스타의 러쉬 맘바 였습니다. 천 씨씨 엔진을 사용한 브루탈레 천 알알입니다. 이것도 지금 오탄테시모로 나와서 요렇게 로고가, 과거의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요게 또 한정판 모델로 나와가지고 숫자가 정해져 있는 것도 있었는데 이 녀석은 그렇지는 않은 것처럼 보여요. 전자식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요. 기존에도 있던 모델이라서 자세하게 들여다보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끝내준다.
여기 있는 것은 에프 쓰리의 컴페티치오네 경쟁 버전이라고 하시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레이스를 위한 모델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on-road를 달릴 수 있는 스펙입니다. 뭐 헤드라이트도 그대로 있고요. 사실 에프 쓰리 모델이 이전에도 계속 존재해 왔고 계속해서 디자인들이 조금 조금씩 변경되고는 있었는데, 현재 요번에 등장한 이 에프 쓰리 컴페티치오네의 경우에는 마치 제가 느끼기에는 에프포가 돌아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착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MV 아구스타의 에프포를 기다리고 계시기는 합니다만 요것도 충분히 매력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지금 카본 파이버로 그 브레이크 캘리퍼, 캘리퍼를 풀링하는 이런 구조도 마련되어 있고요. 야, 이거 뭐 예술입니다. 이것도. 아이고, 카본 휠 아주 그냥 대단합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MV 아구스타, 요것도 지금 과거에 MV 아구스타 로고를 또 적용을 해 놓은 게 또 다른 특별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이것은 MV 아구스타가 과거에 한 벌써 이 년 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이 년 전에도 컨셉트 모델로 마치 완성이 끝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컨셉트로 공개를 했었습니다. MV 아구스타의 삼 기통 모델, 어, 칠오공 에스 모델이 있었는데요. 과거의 역사 속에 존재하는 모델이었고 그것을 아고스티니가 탔던 그런 모델처럼 소개를 한번 했었습니다. 이 년 전 영상을 제가 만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혹시라도 그 영상이 있다면 그때와 이때의 지금 현재 만들어 놓은 것과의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저 아까 전에 여기 서가지고 한참 동안 그냥 넋을 잃고 바라봤어요. 이 모델 name은 지금 emmevi, emmevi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건 그 이탈리아어식으로 엠브이를 읽는 방식입니다. 지금 rear swingarm 쪽, 그 다음에 이제 rear 쪽 연결해주는 stay, 엔진. 차, 진짜 이런, 이런 부분, 과거에 레이스 머신들에서 사용됐던 그 뭐랄까요, 드럼 확장식 브레이크처럼 만들어 놓은 부분들 너무 멋집니다. 끝내주죠. 헤드라이트 생긴 거 보십시오. MV 아구스타를 정말 오토바이로 예술을 한다니까요. 저 또 연료 탱크의 유려함, 헤드라이트도 보면 유닛 자체가 이렇게 기역자를 누여놓은 것처럼 꺾여 있습니다.
사실 이게 구백이십일 씨씨였나 해서 과거에 만들었던 MV 아구스타가 보유하고 있었던 브루탈레 시리즈에서 적용시켰던 그 엔진을 활용한 것처럼 보였어요. 아주 높은 성능을 내기보다는 이렇게 레트로 스타일로, 뭐 이건 레트로 스타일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죠. 과거의 것에다가 과거의 것을 찬사를 보내면서 새롭게 만들어낸 현대적인 모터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것을 디자인했던 어, 스테파네 자케, 예, 아, 자쉬라고 했습니다. 프랑스인인데 지금 씨알씨 디자인 센터에서 총괄을 맡고 있을 겁니다. 그 친구를 아까 좀 바깥에서 만났었는데 어, 제가 농담을 좀 했습니다. 예, 케이티엠의 못생긴 얼굴을 보다가, 아, 물론 개성적이고 멋지다고는 말씀드렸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얼굴은 아닌데 그걸 보다가 MV 아구스타를 와서 보니까 어, 정말 눈을 씻는 것 같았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정말 그럴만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laughs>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그런 차입니다. MV 아구스타의 이 컨셉트 모델입니다. emmevi, emmevi, 엠에비라고 읽으면 되겠네요. 요건 컨셉트라서 양산이 언제 될지는 사실 두고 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이미 이 정도의 완성도를 갖춰서 어, 전시를 했다라는 건 조만간에 양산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이 화면에서 보면 약간 장난감처럼 보이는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실물은 정말 어마어마, 어마어마합니다. 꼭 길에서 만나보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이 녀석도 컨셉트 상태로 벌써 여러 번 봤고 지난해의 쇼에서도 원형으로 돌면서 이것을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 superveloce 천 serie oro입니다. Serie oro는 시리즈 골드라는 뜻이고 MV 아구스타에서 모터사이클들을 만들면 그 최상위급 모델로서 의미를 부여할 때 골드 시리즈라고 해서 항상 이렇게 이름들을 붙여왔습니다. 그 진짜로 여러분 모터사이클로 예술을 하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아, 지금 헤드라이트 쪽 디자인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디테일 막 밑, 아 진짜 너무 멋지다. 이거 진짜 재밌는 게 MV 아구스타에서 이런 모델들을 들여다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주변에서 이 모델을 지켜보는 사람들의 표정들을 한번 볼 수가 있거든요. 항상 다들 약간 황홀경에 빠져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야, 누가 봐도 MV 아구스타입니다. 조금 더 들여다보고 싶네요. 어, 이것은 이제 양산화가 돼서 양산으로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조만간이든 뭐 짧게 걸리든 길게 걸리든 어쨌거나 만들어져서 우리 곁에서 목격될 날이 조만간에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MV 아구스타가 야심차게 만들었던 어, dual purpose adventure touring motorcycle enduroveloce 모델입니다. 사이즈가 꽤나 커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어, 시승회를 다녀왔던 것, 다른 매체에서 다녀왔던 것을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 국내에서 언제쯤 만나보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게 아무리 MV 아구스타고 너무너무 아름답지만 어, 선택하실 분들이 얼마나 되실까가 사실 또 궁금하기도 해요. 개인적으로는 처음에 컨셉트로 등장했을 때 오백 버전하고 구백 버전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 녀석이 시리즈화가 돼서 조금 더 전개가 원활하게 됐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케이티엠으로 MV 아구스타가 인수가 되면서 경영권이 넘어가면서 이 모델이 얼마나 더 유지가 될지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불투명하지 않은가. 왜냐면 아시다시피 케이티엠의 워낙 강력한 adventure touring 모델들이 있으니까요. 자, 그렇습니다. MV 아구스타 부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